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육 시간입니다. 음, 오늘은 높이뛰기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예, 점프죠. 점프. 점프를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는지 그 원리를 좀 알아보고, 그리고 점프를 잘하기 위한 어, 훈련 방법을 잠깐 좀 소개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간단하게 점프는 어느 부위를 좀 많이 사용할까요? 상체, 하체. 네, 하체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하체를 단련해야 되고, 그리고 이 하체만 단련하는 것이 아니라 하체가 점프를 뛸 때 그 탄력이나 그 타이밍 같은 걸 맞춰주는 상체의 움직임도 중요해요. 자, 그러면 점프를 잘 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점프는 우리가 양발을 하늘로 뛰어 올라서 공중에 오랫동안 어, 떠 있는 그 상태를 점프라고 그러죠. 요거. 그러니까 양쪽 발이 모두 다 땅 위로, 한 발이라도 땅을 디디면 안 되죠. 모두 다 공중에 떠 있는 상태를 점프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점프를 뛰는데, 자, 보세요. 선생님이 뛸 때 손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뛰었나요? 아니죠. 손을 위로 이렇게 뻗었어요. 그 왜 그러냐면은, 자, 우리가 무거운 물건을 들면은, 무거운 물건을 들고 한번 휘잉하면은 몸이 앞으로 이렇게 쏠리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손을, 팔을, 비록 무거운 물건을 들지 않았지만 위로, 팔을 위로 쭉 치켜 올려들면 그 반동이 생겨요. 그 반동에 의해서 점프력이 조금 더 증가합니다. 자, 그냥 뛰는 거랑 팔을 위로 치켜들면서 이렇게 하면 좀 더 체공 시간, 그러니까 공중에 떠 있는 시간이 좀 더 길어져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은 선생님은 양쪽 발을, 양쪽 발을 사용했는데 양발이 아니라 한 발로 점프. 자, 높이뛰기에서는 양발로 점프하면 안 돼요. 한 발로 뛰어야 되는데, 한 발로 뛰면은, 자, 보세요. 한 발로 뛰면은 손도 올리는, 팔을 올리는 그런 반동을 줄 수 있지만 한쪽 다리를 올리는 반동까지 우리가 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로, 한 발로 뛸 때 다리 돌리고 팔 돌리면은 이 반동을 같이 사용해서, 자, 달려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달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몸의 반동을 모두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높이뛰기에서는 양발 점프가 아닌 한 발 점프로 사용하는데, 한 발 점프 많이 할 수 있는 방법, 달려가면서 이런 농구대 있죠. 이런 농구대가 있으면 좋은데 농구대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농구대가 있다면은, 자, 잘 보세요. 농구에서의 레이업슛 자세인데요. 달려가서, 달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달려가면서 이 발로 점프 뛰면은 이쪽 발을 치켜들면서 양팔도 같이 치켜들면은 훨씬 더 점프력이 좋아지고 체공 시간이 길어집니다. 자, 농구대가 없다면은 이런 벽 같은 데 있죠. 벽 같은 데를 내가 먼저 찍어보고, 찍어본 다음에 여기를 더 높이, 내가 어느 정도 높이까지 찍을 수 있나, 이거를 좀 많이 테스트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점프력이 조금 증가됩니다. 자, 달려가면서 점프하는 거, 달려가면서 점프하는 거. 자, 선생님이 왼발 점프를 하면서 오른쪽 팔과 오른쪽 다리를 반동을 줬죠. 쭉 점프 뛰면서 반동. 그거를 이용하면 점프를 좀 더 높이 뛰는데, 이 점프 뛸 때 이 반동 주는 거, 이거를 <laughs> 타이밍을 못 맞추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많이 뛰어봐야 돼요. 그리고 어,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 달려가다가 한 발로 뛰는 게 어색한 친구들이 있어요. 꼭 이렇게 뛰는 친구들이 <laughs> 있어요. 자, 그래서 달려가면서 한 발로 점프 뛰는 거를 좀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좀 달, 다리, 어, 저기 뭐냐, 발걸음 순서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을 하셔야 한 발로 높이 뛰는 연습, 저기, 훈련이 가능해요. 자, 그렇다면은 선생님하고 한 발로 높이 뛰는 점프 방법, 그리고 높이 뛰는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 자, 이 높이 뛰려면은 아무래도 상체의 힘보다는 하체의 힘이 좀 더 중요하겠죠. 그렇다면은 점프를 좀 많이 뛰기 위한 하체 단련법, 트레이닝법은 뭐가 있느냐? 자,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하고 잠깐 한번 해볼게요. 자, 점프하면 일단, 아야, 아야, 미안해요. 점프하면 뭐겠습니까? 네, 줄넘기죠. 줄넘기죠. 자, 줄넘기를 뭐 다 아시겠지만 줄넘기 높, 저기 길이 맞추는 거 발로 잡아서 가슴 높이까지. 근데 나는 좀 짧게 해가지고 좀 많이 하고 싶다, 횟수를 좀 많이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가슴 높이보다 선생님처럼 좀 짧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줄넘기는 보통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은 양발로 이렇게 뛰죠. 양발로 뛰는데 높이 뛰거나 한 발 점프라고 그랬죠. 그래서 자, 보세요. 한 발로 이런 식으로 많이 어, 연습을 하면은 점프 뛰는, 아, 높이 뛰기용 점프 뛰는 연습할 때 좀 좋아요. 자, 그리고 선생님처럼 이게, 어, 이게 힘들다, 이 스텝이 힘들다 그러면 무게중심만, 무게중심만 바꾸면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왼쪽, 오른쪽 또는 방금 이렇게 하면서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두 발씩, 그 다음에 이래도 상관없어요. 가장 좋은 거는 방금 선생님이 했던 한 발로 이거죠. 이 줄넘기가 점프 뛰는 연습에는 좋아요. 자, 이 줄넘기를 어, 선생님이 또 이제 세트로 하는 걸 좋아하니까 오 분씩 세트, 아니 오 분도 힘들다. 일 분 줄넘기 하고 일 분 쉬고, 일 분 줄, 일 분 줄넘기 하고 일 분 쉬고, 이거를 한 다섯 세트 정도? 하루에 다섯 세트 정도? 그러면은, 어, 훨씬 몸도 가벼워지고, 이 점프 뛰는 데 있어서 다리 힘도 중요하지만 이 발목, 줄넘기 거의 발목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발목의 힘도 좀 강해질 수 있습니다. 줄넘기 꼭 해보시고, 아, 선생님 그럼 이 단 줄넘기는 안 되나요? 이 단 줄넘기도 좋죠. 근데 이 단 줄넘기는 솔직히 좀 <laughs> 힘들잖아요. 이 단 줄넘기 한번 해볼까? 자, 해봅시다. 이 단 줄넘기. 자, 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할 수 있겠죠. 자, 줄넘기 최고의 점프 연습이죠. 그리고 이제 다리. 다리 운동 같, 아, 미안, 미안. 다시 발목, 발목. 줄넘기를 통해서 발목을 강화시킬 수 있겠지만 또 다른 방법으로 까치발이 있습니다. 까치발. 양발 까치발도 좋겠지만 한 발 다리를 들고, 근데 한 발 하면 중심이 잃어버리기 쉽잖아요. 앞에 뭐 잡을 거 살짝 대고 들어올릴 땐 놓고 내려올 때 살짝 잡는다든가, 아니면 계속 놓고 하다가 어, 좀 넘어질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잡으세요. 그래가지고 자, 한 발 까치발 하나, 둘, 셋, 넷, 뭐 다섯, 다섯 회씩. 또 그리고 이쪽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도 되고요. 좋은 거는 진짜, <laughs> 진짜 좋은 건 이런 막 높은 거 말고 낮은 거 있잖아요. 뭐 계단 같은 거나 아니면 두꺼운 책 같은 거, 그런 거 밟고 아예, 어, 위험한데? 이렇게 한 다음에 아예 이런 식으로 계단에서 하면 좋아요. 계단에서 아예 뒤꿈치가 더 내려가게 한 다음에 들어 올리는 거죠. 아, 여러분 의자에서 하면 안 됩니다. 위험해요. 그래서 오오오, 위험하다. 하나, 둘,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 이 발목 강화나 종아리 강화 훈련에 되게 좋아요. 이것도 이제 선생님은 어, 세트로 하는 걸 좋아하니까 다섯 회씩, 뭐 다섯 세트, 이십오 개씩 이렇게. 어, 선생님은 이쪽 이십오 개, 이쪽 이십오 개를 총 여섯 세트 진행합니다. <laughs> 여섯 세트씩 그렇게 진행해요. 하루에. 자, 그리고 발목 강화 훈련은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줄넘 이거와 줄넘기 하면 되고요. 자, 하체 강화, 하체 강화 훈련은 아, 어, 아마 여러분들이 운동 좀 관심 있는 사람들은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스쿼트. 스쿼트. 어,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뒤로 가게 해가지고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 스쿼트 운동을 하체 근력엔 좋고요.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스쿼트 훈련보다는 런지 동작, 런지 동작을 좋아합니다. 한 발 앞으로 가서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앉을 때 너무 앞으로 쏠리면 무릎에 무리가 가고요. 너무 뒤에 쏠리면 뒤쪽 무릎에 무리가 가겠죠. 그대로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것도 한 오 회, 다섯 회씩 다섯 세트 정도? <laughs> 하루에. 그다음에 반대로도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그대로 내려왔다가 그대로 라는 거. 그리고 선생님은 어떤 런지 자세로 많이 훈련하냐면은 네, 다리 올립니다. 그 자세에서 바로 런지 자세에 앉는 거예요. 하나, 어, 이거 뒤로 밀리는데 벽 같은 데 대고 이렇게 하면 둘, 오, 셋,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더 다리에 자극이 되겠죠. 여러분들은 <laughs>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점프 강화 훈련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지금 선생님이 이제 하체 운동을 위주로 알려줬는데 이 하체가 아무래도 좀 튼튼하고 그리고 발목도 좀 튼튼해야 점프가 좀 잘 뛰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높이뛰기를 하기 전에 점프 훈련한다. 줄넘기, 스쿼트, 런지, 그리고 이제 달려가면서 한 발 점프, 그리고 상체도 이용하는, 상체랑 이제 점프 안 뛰는 다리를, 상체와 점프 안 뛰는 다리를 같이 위로 반동 주는 거, 위로 반동 주면은 좀 더 위로 탄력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점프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이런 것들은 <laughs> 점프 연습은 밖에서 해야죠. 집 밖에서 해야 되는데, 어, 제일 좋은 건 달리기예요. 제일 좋은 건 달리기 운동이 좋은데, 어, 우리가 학교 운동장이나 이런 넓은 공원 같은 데에서 달리기 연습을 하면 좋겠지만 이제 그럴 여건이 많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 앞에서, 집 앞마당이나 뭐 공원에서라든가 조금 사람이 없는 곳에서 어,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어, 줄넘기 연습 해주시고, 한발 점프 연습 같은 경우도 사람이 없는 공원이나 그런 곳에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벽 짚, 짚는 거, 그것도 이제 사람 없는 곳에서 이렇게, 아무래도 사람 있는 곳에서 운동하면은 숨쉬기 곤란해서 마스크를 벗게 되거든. <laughs> 그래서 감염병 사태, 예, 좀 유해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람 없는 곳에서 하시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선생님이 알려주셨죠. 한 발 까치발, 그 다음에 어, 스쿼트, 그리고 런지 자세로 하체를 좀 이렇게 강화시키면은 여러분들이 점프를 조금 더 잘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점프를 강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과 훈련을 한번 알아봤는데 집에서 꾸준히 실천하시고 좀 더 건강한 몸으로 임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높이뛰기 전 점프 훈련 및 연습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